새우 삶아 나왔거든요.
예, 알겠습니다.
건져냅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예.
이거는 뭐 들어있는 거야?
잘 나오네. 응? 59,000원.
잘 나오네.
맛있겠다.
이건 뭐예요?
이거 야채하고 과일입니다. 한번 삶은 거라 살짝만 이렇게 바로 드시고요.
전복 이거는 나중에 구워 먹자. 어?
오, 뜨거워. 씨. 네, 이거는 먹어도 됩니다.
알았다. 와, 진짜 맛있다. 맛있지? <laughs> 여기에 좀 찍었어. 야, 이거 맛있겠다. 아직 많이 남아있다. 가리비가 맛있게 익었네요. 야, 이거 너무 뜨거우니까 술이 오른다. 이거
안 익었어, 안 익었어.
내 인생이다. 자, 이제 전복 투입. 이거 버터 전복구이 굽고. 자, 이제 이거 투입하자. 잘 익었다, 고구마. 술이 쭉쭉 넘어간다. 전복 한 개 먹자.
야, 졸려 보인다.
전복 콘치즈. <laughs> 먹어봐.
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
아우, 대파 골뱅이 싫네. <laughs> 다 탔다. 찍어 먹자. 이게 맛이지.
그게 죽이지.
1시간 좀 넘었는데 소주 4병을 마셨다. <laughs> 야, 라면 끝장난다. 7,000원. 숯불에 끓이는 라면. 라면이 너무 푸짐합니다. 깍두기 진짜 맛있지? 많이 먹어라. 장가 가라, 장가. 알았나? 역시 진해 맛집답게 회전율이 너무 좋다. 어? 장사 진짜 잘 된다, 여기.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